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하이스트리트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하이스트리트는 과연 언제쯤 급락 후에 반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삼이 사구공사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고가 육십구 점 팔오 케이, 최저가 육십구 점 사이 케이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육십구 점 육삼 케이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이스트리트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하이스트리트는 탈중앙화된 메타버스 세계 및 쇼핑, 엔에프티를 통합한 피투이 기반 엠엠오알피지 게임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사용자는 퀘스트 수행, 이벤트 참여, 다른 플레이어와의 소통 및 게임 내 존재하는 현실 세계의 각종 브랜드 제품 구매 등을 통해 피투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이스트리트는 하이스트리트의 유틸리티 토큰으로 게임 참가 비용, 게임 내 통화 및 거버넌스 등의 용도로 사용됩니다. Forever 에프엠오덕 스쿼드는 하이스트리트 월드의 공식 마스코트 및 엔피씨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제네시스 엔에프티 오리 컬렉션 보유자는 엘리트 등급 멤버십, 특별구역 액세스, 게임 내 변신 가능한 쓰리디 오리, 게임 내 특별 할인 등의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현재 쟁글에서 하이스트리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차트 흐름이 지금 나와 있고요. 앞서 설명드렸던 뭐 세부 설명들 그리고 토큰 타입이 좀 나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중점에서 보셔야 되는 건 바로 하이스트리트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입니다. 하이스트리트는 육십 개 거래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일 위가 바이낸스입니다. 이십오 점 일 퍼센트, 이 위가 유이이엑스 이십오 점 일 퍼센트, 그리고 빗썸 순입니다. 거래량 역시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 후에 지금 조정 구간을 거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 체크를 하면서 아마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좀 대응을 하고 어떻게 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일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바이낸스 차트 한번 볼 건데요. 바이낸스는 이천이십일 년도 상장이 되면서 상장 빈도 세게 한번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이렇게 저점 구간을 계속적으로 찍었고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다시 한번 급등, 와서 지금 조정 구간, 그리고 나서 올해 들어와서 추세를 계속적으로 끌어올리다가 급등이 한번 나왔고 급등 후에 지금 급락으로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코인니스에서 하이스트리트의 관련 내용들을 한번 이렇게 차근차근 보시면 이번에 팔 일날 어, 코인베이스에 백팔십만 달러의 하이스트리트가 입금이 됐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사월 십구일 날 육백사십이만 달러의 하이스트리트가 바이낸스에 입금이 됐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사월 십구일 이후에 한번 가격대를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자, 우선 사월 십구일 이후부터는 이렇게 상승 기류를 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에 팔 일날 팔 일날 입금이 됐을 때는 엄청난 급락으로 이어졌죠. 그렇다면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는 거는 이때 입금이 됐던 금액이 상승 후에 익절하는 모습이 나왔고, 그리고 팔 일날 입금이 됐던 하이스트리트가 이때 또 다시 한번 익절하면서 두 개가 합쳐지면서 엄청난 급락으로 이어진 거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물량들을 충분히 받아줄 수 있는 거래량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추가 반등 역시 쉽게 나올 가능성 충분히 존재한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빗썸 차트를 한번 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빗썸 차트에서 최근 움직임에서 볼 수 있는 거는 뭐냐면 그래도 이 구름대 위쪽을 아직까지 지지해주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만에 하나 이렇게 이탈되는 모습들 이런 식으로 흘러내린다라고 한다면 전 저점 부분 이 부분까지도 더 빼버릴 수가 있겠구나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 상당히 중요한 자리가 됐다. 구름대 들어오는 순간 더 큰 하락으로 연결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결국에는 이 구름대 이탈 시 추가 하락 반드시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굳이 들고 가실 필요 없이 빠르게 정리하시는 게 맞고요. 그렇지만 이게 지지 후에 반등 나온다라고 한다면 V자 반등으로 나갈 가능성이 있지만 전 고점 부분까지는 뚫지는 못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우선은 평단가 조절해 놓고 반등 나왔을 때 본절이라든지 약익절하면서 탈출하는 방법들을 택하셔야 될 것 같고요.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선에서 익절하고 나오는 이런 전략적인 방법들을 좀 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전략적으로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하이스트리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하이스트리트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하이스트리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드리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